예, 안녕하세요. 도봉구 주민입니다. 아, 지금, 지금 이제 시간이 어, 새벽 네 시 이십 분이고요. 예, 지금 새벽 네 시 이십 분에 예, 벤츠 C 이백 타고 나왔습니다. 지금 제가 타고 있는 이 씨 이백을 예, 이제 판매를 해가지고 어, 이거 구매하신 분이 예, 대구에 사셔가지고 제가 이거를 직접 가져다 드립니다. 예. <laughs> 예, 원래는 그냥 뭐 탁송으로 보내도 되긴 하는데 그래도 또 마지막 영상도 남길 겸 해서 이제 새로운 차주분한테도 차를 인계할 때 뭐 이런저런 거 또 말씀드리면 또 조-, 좋을 거 좋아하실 수도 있고, 예, 좋을 것 같아서 예, 제가 직접 대구로 예, 차를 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When you feel it's hopeless, when you think that you lost, oh, I will take your hand and we'll rise up from the dust. Oh, here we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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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 us heal and grow. You won't be alone, we're unstoppable. Don't be afraid to show what we're going for. This is what we know. Here we come back to life, we're still breathing. Standing up, everybody's gonna see it. Oh, all you need to know is that we're holding on. Even if we fall, we will rise up and we follow the path that we believe in. No, we're not gonna stop until we reach it. Oh, all you need to know is that we're holding on. We rise up from the dust and claim our throne.
구속은 실었어.
안 실었어요. 어디 있는지 하나밖에 못 찾았어요. 상자를. 제가 일본에서 시킨 부품들이 이 녀석하고 아마 하나 더 있을 텐데, 어, 상자 하나가 더 있을 텐데, 상자 요 녀석 하나하고 하여튼 두 상자인데 한번 찾아봐야겠네요. 예, 지금 부품을 다 실었습니다. 해가지고 이게 다 일본에서 시킨 건데 서스펜션도 양쪽이 다 오면은 그거 양쪽 오면은 다 교체를 해서 드리려고 했거든요. 근데 서스펜션이 아직도 도착을 못했네요. 그리고 요 부품은 이제 쉬프트, 예, 기어 레버 shift거든요. Auto shift인데 요게 지금 전에 있던 게 저게 지금 shift가 안쪽이 지금 톱니가 부러져 가지고 여기 고정이 좀 안 돼 가지고 제가 아예 중고를 샀습니다. 그래서 중고로 요거를 이렇게 교체를 예, 해주려고 합니다. 돈 주고 사는데 또 은근히 또 비싸더라고요. 어쨌든 다음 차주분에게 하체 부품하고 요거 서스펜션은 오는 대로 택배를 보내드려야겠네요.
아, 진짜 이 녀석 팔기 너무 아깝네요. 아, 근데 어떡해요. 이미 차값을 돈 다 받았어요, 대구분한테. 아, 드려야죠. 예. 목요일날 이 녀석을 차를 갖다 드리러 갑니다. 그때 한번 또 영상을 또 남기도록 하죠.
비티에스 슈가가 피처링한 아이유의 A, 그리고 드라마 슬기로운 의사생활 오에스티 미도와 파라스.
예, 아, 드디어 대구를 도착했습니다. 이제 새벽 네 시 이십 분에 한 삼십 분 정도에 출발을 해가지고, 예, 여덟 시 반인데요. 도착을 했습니다. 이제 뭐 중간에 오면서 뭐 화장실도 들리고, 예, 우동도 먹고, 한 뭐 그냥 천천히 와서 이 차로 뭐 빨리 달릴 수도 없으니까요. 천천히 와서 딱 네 시간 걸렸네요. 대구 차량 등록 사업소 서부 분소라는 곳인데요. 이제 여기서 보니까 차량 이전이나 등록 같은 거를 이제 하는 것 같아요. 장거리를 한 삼백 킬로미터? 예, 삼백 킬로미터 정도를 운행을 했는데 <laughs> 예, 내구성 테스트는, 예, 통과했네요. <laughs> 예, 오면서 한 번도 뭐 퍼지거나, 예, 뭐 이상한 일은 없었습니다. 근데 단지 이제 아쉬운 거는 이제 하체가, 아, 제가 하체 작업을 해서 드렸으면 더 좋았을 텐데, 아직 오늘 날짜로, 오늘이 이제 목요일인데 목요일까지 아직은 서스펜션이 도착을 안 했어요. 나머지 뭐 lower arm, upper arm, 뭐 링크랑 그런 것들, 뭐 부싱, stabil bushing 그런 건 다 도착했는데, 어, 서스펜션이 도착을 안 해가지고 제가 뭐 이렇게 껴드릴 수가 없어요. 예, 왜냐면은 이게 하체 한 번 털 때 모든 거를 다 내렸을 때 그때 이제 해야지 이중으로 돈이 안 들지. 그리고 솔직히 서스펜션 내렸다가 서스펜션이 터져 있는 상태에서 못 끼는 상황도 있거든요. 아예 내리질 않았어요. 그래서 이제 차주분한테 아예 요거 트렁크에 이제 하체 부품 시킨 것들 도착한 거를 다 챙겨서 드린다고 약속을 해서 지금 이제 도착한 것들은 다 트렁크에 넣어놨고요. 그리고 이제 그거 서스펜션은 이제 내일 금요일 날 도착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금요일 도착을 하면은 화물로 해서 보내드려야겠네요, 차주분한테.
Why we are on this track. Oh, we all have our burdens, yeah, but we just keep on fighting and we never look back. Here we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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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 us heal and grow. You won't be alone, we're unstoppable. Don't be afraid to show what we're going for. This is what we know. Here we come back to life, we're still breathing. Standing up, everybody's gonna see it.
Oh, all you need to know is that we're holding on. Even if we fall, we will rise up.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차 잘 타시고요. 혹시 뭐 타시면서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은 말씀, 뭐 여쭤봐 주세요. 예, 제가 아는 한 저는 이제 다시 서울로 올라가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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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락드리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다음에, 다음에 연락 한번 주세요. 아, 제가 그거 탁, 그거 화물 보내기 전에 한 번 더 연락 드릴게요.
예, 예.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들어가겠습니다.
예, 들어가시죠.
네, 네, 네.
자.
예, 이렇게 씨백 차를 떠나 보냅니다. 으, 안녕. 씨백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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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산에서 출발해가지고, 예, 지금 오전 열 시, 그래도 생각보다 일찍 끝났습니다. 예, 뭐 이전하고 하는데 저기 등록사업소에 이게 많은 분들이 없으셔가지고 사람이 없으셔가지고, 예, 일찍 끝났습니다. 서울로 다시 <laughs> 서울로 가서, 예, 벤츠 씨육삼, 예, 그거를 이제 또 body kit을 이제 또 피팅하는 걸 또 <laughs> 찍어야 되거든요. 예, 좀 이따 서울 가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뭐 씨이백 뭐 아쉽지 않냐 아깝지 않냐 하는데 씨육삼 body kit도 해야 되고 저거 씨이백 restore도 해야 되고 동시에 두 개를 진행한다는 거는 조금 많이 무리고, 예, 그래가지고 둘 중에 하나만 선택을 하라 해라 그래가지고 저도 안 그래도 정리를 하려고 했는데, 예, 좀 결단이 섰죠. 이제 와이프랑 이제 얘기 좀 하다 보니까 차라리 씨육삼 conversion을 하는 게 맞고 요거 씨이백을 정리를 하는 게 낫겠다 생각해서 씨이백을 정리를 했습니다. 아, 이거 아쉽지만 뭐 다음에 뭐 씨육삼을 더 이쁘게 만들면 되겠죠. 우선은, 예, 서울에 가서 다시 씨육삼 conversion 이거 핏, 이거 피트, 예, body kit을 한번 이렇게 대보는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모두 안녕히 계십시오.